사진 김승혁 인스타그램 썸바디에 출연했던 이주리와 김승혁이 달달한 일상을 공개했다. 김승혁은 지난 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일 휴식 일석이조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그는 이어 샵 켄싱턴 리조트 샵 켄싱턴 설악 비치 샵 오션 뷰라운지 샵 오션 뷰티 세트라고 해시태그를 덧붙였다. 공개된 사진 속 이주리와 김승혁은 바다를 배경으로 다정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. 두 사람의 환한 미소가 훈훈함을 자아낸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늘 행복하세요. 너무 예쁘다 화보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사진 이주리 인스타그램. 이날 이주리 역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지방 수업도 끝나고 휴식. 구름과 바다와 바람 그리고 파도 소리가 너무 좋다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이주리와 김승혁은 서로의 눈을 다정하게 바라보고 있어 눈길을 끈다. 한편 이주리와 김승혁은 엠넷 예능 프로그램 썸바디에 출연해 인연을 맺었다. 두 사람은 최근 유튜브 쿤승혁 티비 채널을 개설하고 공개 커플로 일상을 전하고 있다.